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휘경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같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참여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은혜의 강가로 함께 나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기쁨과 은혜와 감동을 함께 누리는 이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 이 시간 함께 그 말씀을 소리내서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의 말씀부터 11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라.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도 이미 우리가 익히 아는 본문, 그리고 많이 보고 읽고 묵상하고 또 설교를 통해서 들었던 그런 본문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보게 되면은 네 사람의 예수님을 대하는 방식이 나타나죠. 이것은 신앙의 방식이라고 할 수도 있고 예수님을 대하는 자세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처음에 등장하는 사람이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죠. 나사로는 우리가 알다시피 그 베다니에 사는 사람이고 마르다와 마리아를 동생으로 두고 있는 남자입니다. 자, 그런데 이 나사로가 유명하게 된 것은 죽은 지 나흘이나 됐어요. 병들어 죽은 사람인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은 지 나흘 만에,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일상적인 기적, 일반적인 기적, 이것을 훨씬 더 초월하는 것, 나흘 만에 다시 살리신 사람이라는 이유 때문에 굉장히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올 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왔지만, 그러나 그보다는 나흘 만에, 죽은 지 나흘 만에 다시 살아난 나사로를 호기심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보고 싶어서 예수님 주위로 몰리는 사람들도 많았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나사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믿음, 예수님을 대하는 자세, 이것을 먼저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나사로가 이 본문에 등장할 때 나사로는 무엇 했죠? 그냥 예수님 옆에 가만히 있었어요. 예수님 옆에 가만히 앉아 있었다는 얘기죠. 이것이 무슨 믿음인가? 이것이 무슨 헌신인가? 이야기할지도 모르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이거 굉장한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설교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나사로를 나흘 만에 살린 일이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십자가의 고난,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는 아주 그 첩경이 되고 말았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을 놔뒀다가는 많은 사람이 예수님 편에 서고 예수님의 힘이 세지고 영향력이 더 강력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삼으려고 할 것이고, 자칫 잘못하게 되면은 이것이 로마 세력과 로마 제국과 척을 지게 되는 갈등을 불러일으키게 되는 그런 그 사태로 발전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 그렇게 되면은 이 로마 군대가 와서 유대를 다시 휩쓸어 버릴 것이고 복종시킬 것이고, 그리 되면은 아마 지금 유대에서 기득권을 갖고 있는 사두개인들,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 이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유대에서 기득권을 발휘할 수가 없게 되고 누릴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살려두는 것은 굉장히 아주 그 위험천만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그런 그 살해 위협, 살해 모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 바로 그 모의를 촉발시킨 사건이 나사로가 부활했던 사건이라 이렇게 봅니다. 자, 그런데 오늘 10절의 말씀을 보면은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더라, 믿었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이 예수님뿐만 아니라 나사로까지도 죽이겠다고 강력하게 지금 계책을 꾸미고 모의를 하고 있었다는 그런 얘기죠. 나사로가 그런 걸 모르겠습니까? 나사로에 대한 위협, 그리고 나사로에 대한 비방, 나사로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안 좋은 일들이 계속해서 지금 나사로를 조이고 있는 겁니다. 결국 나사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뒤에 그 살해 위협, 그리고 닥쳐오는 일신상의 위험을 감당하지 못하고 예루살렘에서 가장 가까운 지중해 섬 구브로, 즉 키프로스로 피신을 하게 되고, 남쪽 키프로스, 남쪽 구브로 섬, 거기에 구브로 섬 남부에 있는 라나카에서 이제 사역을 하면서 거기서 교회를 개척하고 목회를 하고 평생 동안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다가 다시금 우리 주님의 품으로 가게 되는 그런 일생을 살게 됩니다. 어쨌든 그런 위험한 지경에서도 나사로는 자기의 일신상의 안위를 위해서 예수님을 멀리하지 않았어요. 아무리 위험해도, 아무리 살해 위협이 닥쳐도 나사로는 끝까지 자기를 살려주시고 사랑하신 예수님과의 우정을 지키고 의리를 지켰다는 얘기예요.
이 나사로의 믿음, 즉 예수님과 끝까지 의리를 지키고 우정을 지키던 그 믿음은 구브로섬 남부에 있는 라나카 나사로의 무덤교회, 거기 지하 나사로의 돌관에도 그대로 선명하게 찍혀 있어요. 필리오이, 이것이 나사로의 석관 옆에 있는 문구예요. 뜻을 해석하자면은 나의 친구라. 즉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향해서 부르시던 그 음성, 그리고 그 의미, 그것을, 그 사랑, 그걸 늘 기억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넌 나의 친구야 이렇게 부른 것을 평생 은혜와 감동 중에 간직을 하고 죽은 뒤에도 그 석관에 그것을 쓰게 할 만큼 이렇게 나사로도 주님을 향한 사랑과 우정과 의리가 예사롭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조금만 불리해진다고 생각하면은, 손해본다고 생각하면은 예수님을 멀리할 때도 있고, 그리고 예수님을 외면할 때도 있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모른 척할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나사로는 그렇지 않았어요. 내가 아무리 위험해도, 내가 아무리 핍박을 받아도, 내가 손해를 봐도, 위협이 닥쳐도 그래도 나는 절대로 예수님에 대한 나의 의리를 포기하지 않는다. 이것이 나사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신의 깊은 믿음의 자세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마르다가 나오는데 2절을 보면은, 자, 이제 나흘 만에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집안의 경사죠. 그래서 며칠 후에 예수님이 다시 이 베다니 지역의 나사로 집에 오자 큰 잔치를 벌였다는 얘기예요. 그때 마르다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열심히 일을 하면서 음식도 준비하고 빵도 준비하고 생선도 굽고 이러면서 이제 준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죠. 자, 여기서 이 마르다의 헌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마르다는 예수님의 눈 밖에 있어요. 예수님 앞에서 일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보시던 안 보시던 알아주시던 알아주시지 않던 간에 나는 예수님을 기쁘게 할 거야 하면서 자기가 생각한 자기의 소임에 충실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오늘날 이 마르다와 같은 사람이 없으면은 이 교회는 유지가 될 수 없겠죠. 좋은 일만, 눈에 띄는 일만 감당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 교회는 굉장히 어려움에 휩싸이게 될 겁니다. 이 교회 조직이 운영되는 것은 그만큼 남이 보던 남이 알아주던 안 알아주던 보던 안 보던 내가 맡은 분야에서 내가 맡은 소임을 열심히 감당하는 마르다 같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등장하는 사람이 마리아예요. 마리아는 지난번에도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집에 오셨을 때 마르다는 열심히 부엌에서 준비를 하는데, 음식 준비를 하는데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마르다가 예수님 마리아 좀 보내주세요. 누군들 뭐 예수님 앞에서 말씀만 듣나 편하게 있고 싶지 않겠어요? 이러면서 마리아를 보내달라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뭐라 그러죠? 야, 마리아는 자기가 생각하기에 좋은 일을 택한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장면이 나와요. 자, 그런데 여기서도 마리아는 역시 아마 같이 일을 하다가 들어왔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뭘 했는가 하면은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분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했다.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나드 향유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고가품입니다. 그리고 요 잠깐 동안에 그 예수님의 발에 부었던 나드 향유 한 근 정도 되는 것은 우리나라 돈으로 3천에서 4천만 원을 호가하는 굉장히 비싼 향품이에요. 자, 그런데 이것은 이 가난한 그 고아들이 이것이 어떻게 준비했는가 싶지만은 아마 뭐 부모님 때로부터 유산이 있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당시 유대 여인들은 이것이 결혼 지참금 형식으로 가져가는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까지 그 부모님이 물려주신 것, 거기에다 자기 노력을 보태서 거의 평생을 모았던 거죠. 이게 결혼을 준비하는 여성들의 필수품인데 지금 이 비싼 거를 예수님 발에 부었다는 얘기는 뭐죠? 자기의 미래를 포기하는 거예요. 결혼도 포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올인하겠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가장 중요한 것, 이거 없으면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아주 미래까지도 좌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자산을 예수님을 위해 내놓고 예수님께 드리고 헌신한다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리아의 이 모습을 보고 옆에 있던 가룟 유다가 야, 왜 그걸 낭비하냐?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좀 얼마나 좋아? 이렇게 타박을 하고 핀잔을 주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그만큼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타박하는 얘기를 듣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가만두어라. 저는 내 장례를 예비하는 것이다. 장례를 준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제 거기는 십자가에 못 박힐 발이죠. 가장 고난의 하부, 가장 고난의 큰 하중을 받고 힘들어하는 부분이에요. 거기에다가 마리아는 자기의 가장 소중한 나드 향유를 붓고서 예수님을 영화롭게 그리고 예수님을 향기롭게 하려고 하는 그런 아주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그런가 하면은 오늘날 우리들은 예수님을 대할 때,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덜 중요한 것으로, 덜 중요한 시간으로 예수님 앞에 바치고 또 믿음 생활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게 되죠. 내가 다 포기해도 이것만은 포기할 수 없어. 내가 다른 시간은 헌신할 수 있어도 이 시간만은 내가 양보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들에게 있어요. 그런데 마리아는 그 부분까지도 예수님 앞에 드렸어요. 우선순위가 예수님 앞에 있었다는 얘기죠. 이런 믿음이 역사를 바꾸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교회의 미래를 열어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믿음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룟 유다는요, 아까 마리아가 향유를 부을 때 타박을 했다 그랬죠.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면 얼마나 좋아, 이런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요 가룟 유다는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 그런 게 아니라 요놈은 도둑놈 심보이기 때문에 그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예수님을 대하는 믿음과 그리고 예수님을 대하는 신앙의 자세, 나사로, 그리고 마르다, 그리고 마리아, 가룟 유다의 모습이 나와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긴 사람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예수님으로부터 12제자, 12사도의 한 사람으로 선택된 사람이에요. 그런 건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아예 처음부터 예수님을 팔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제자가 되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어쨌든 이때만 해도 가룟 유다는 예수님에 대한 나름의 믿음이 조금은 남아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이 세 사람에게는 있고 한 사람에게는 없는 게 있어요. 나사로도 예수님을 향한 의리가 있었다 그랬죠. 이 의리의 기본이 뭡니까? 사랑이죠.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그 마르다도 마찬가지로 남들이 보지 않는 곳, 알아주지 않는 곳에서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를 음식을 준비한다. 이것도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불가능한 거죠. 더군다나 마리아가 제일 비싼 것을 예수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내어드린다. 이것 역시 사랑이 없이는 불가능한 거예요. 사랑은 손해를 뛰어넘는 것이고 사랑은 희생을 뛰어넘는 거예요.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뛰어넘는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최고의 계명이 뭐라 그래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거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가룟 유다에게는 이 사랑이 없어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따르는 거는 사랑이 있어서가 아니라 계산 때문에 그래요. 열심당 소속이거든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인기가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능력이 있으니까, 권능이 있으니까 우리를 저 못된 로마 제국 저놈들로부터 우리 유대 땅을 해방시켜 주실 거야. 그리고 유대 땅을 해방되고 예수님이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되면은 나도 12제자 중에 하나니까 높은 자리 하나 얻는 거는 따놓은 당상이지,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제자가 되는 것은 물론 똑똑한 사람이죠. 머리가 돌아가는 사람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잘못된 믿음, 예수님께 버림받는 믿음, 하나님께 저주받는 사람이 된 이유가 뭔가 하면은 사랑이 없어요. 철저하게 믿음도 계산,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도 계산, 예수님과의 관계를 맺는 것도 다 계산적이었던 거죠. 오늘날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자리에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얼마나 있는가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예배드리는 자세를 보세요. 내가 예수님 앞에 믿음 생활하는 자세를 보세요. 내가 예수님 앞에 뭔가를 드릴 때, 봉헌할 때 자세를 보세요. 나는 지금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믿는 사람인가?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예수님과 관계를 맺는 사람인가? 아니면 지극히 계산적인 판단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가? 이것을 잘 생각하고 점검해보고 부족한 것이 있으면 반성하고 회개하고 참회하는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도 인정하시는 그런 믿음으로, 그런 자세로 새롭게 우리의 믿음을 붙잡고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귀한 말씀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사로의 이 형제들을 보면서 나사로의 믿음, 마르다의 믿음, 마리아의 믿음을 보면서 예수님을 향한 이 사랑의 기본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언뜻 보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고 예수님의 최측근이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버림받고 저주받게 된 것은 그의 믿음에는 사랑이 없었기 때문이고 순전히 계산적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믿고 예수님과 동행했기 때문이라고 오늘 우리가 알고 배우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사랑에 가까운 믿음일까요? 아니면은 계산에 가까운 믿음일까요? 하나님 아버지, 다시금 우리의 자신을 자성해보고 되돌아가면서 오랜 코로나 사태가 지속되면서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과 예배를 향한 우리의 뜨거운 열정과 예수님 앞에 드리는 봉헌이 점점 그 열심과 열정이 희박해지고 엷어져가고 퇴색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드리는 믿음의 색깔이 사랑이었는지 계산이었는지 점점 명확해지게 되는 이때, 다시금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고 사랑으로 우리의 믿음을 힘있게 이끌어갈 수 있는 우리 휘경의 성도들이 되고 오늘 말씀 앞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